한사랑길봉사단 정기봉사로 십일월 십칠일 조원로 봉사 왔습니다. 자, 도배팀장님. <laughs> 도배, 도배 보조.
예.
네.
모자 썼냐? 어.
주방 싱크대하고 주방 안에고 위에도 열어서 거기 그릇 좀도 다 닦아주세요. 그릇하고, 음, 위하고 아래하고. 네.
예, 끼고 왔는데.
네, 할 게 없어요? 할 게 없어요. 밖에 니즈 칠하는 거 도와주실래요? 밖에? 자, 학생들은 어디서 왔어요?
네?
어디서 왔어요?
수원 영통이요.
영통이요. 자원봉사에서?
네.
네, 감사해요. 열심히 해주세요. 음. 짐을 이렇게 다 빼놓고 합니다요.
이게 푹 담그고 말고 조금만 위에 조금만 담궈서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하나? 야, 아우, 냄새가 고약하네요.
아, 금방 날라가.
금방 날아가요? 자, 리스치를. 페인트 붓을 많이 안 갖고 왔나?
이 붓을 못 써, 이거.
응?
이 붓 쓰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래?
다 바로 이거 뒤에도 발라야 되는 거예요.
아, 이따가.
이따가.
좀 이따가.
마른 다음에.
금방 말라, 이거.
음.
됐잖아. 그치. 아니, 위에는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요?
저기, 여기 두 개 있네. 이거 꺼내주면.
어떤 거?
저기 창틀을 다 청소하라 그래.
음. 응. 창틀을 청소해달라고?
응. 그럼, 저 바, 뭐, 청소기로 빨아내든지, 저기 걸, 저기, 빗자루를 한번 털어내든지.
어떻게 청소해줘? 음. 자, 한 분은 청소기로 갖다 창틀 있죠? 창틀을 청소기로 먼지 좀 빨아내주세요. 창틀을 거기 저기 청소기 없어요? 공기청소기 청소 청소기가 없었나? 그렇게 많아?
오, 바퀴벌레 엄청 많은데요?
어떡하지 이거?
이거 에프킬라 없어요?
방역을 해야 되겠다.
대충 닦고. 바퀴벌레 약을
음.
아니 지방 가면
방역을 먼저 해야 할 걸 그랬구나.
있잖아.
뭐 사갖고 와?
어, 이거 왜 먹었어?
먹으라고.
바퀴가 엄청 많네요.
아, 어디 설거지 있나?
서, 서, 설거지 있나?
잘 돼가고 있죠?
예.
네. 창틀 좀 저기 다 닦아줘요. 방하고 저 작은 방부터 닦아주실래요? 작은 방부터. 청소기로 빨아주면 될까요? 이 독한 냄새는 뭘까요?
찍었어 언니?
찍고 있어. 음,
위에를 조금 들어줘야 돼.